되게 좀 뭔가 좀 벙쪄 있다 표정이. 약간 뭔가 윌슨 셀라한테 야 아프냐 그러면 시셀라가 응 아파 이러고 있는 것 같은 느낌. 시무룩해 있고 쟤는 되게 이렇게 좀 약간 띠꺼운 표정 같아요. <laughs> 약간 뭔가 느낌이 갑자기 그러네. 되게 느낌이 신기하다. 엔진 켜비포레 아르탐 늑대산 그러게요. 되게 낮게 잡혔네요.
준비는 된 것 같네.
일반인데 늑대삼 잡히는 건 진짜 오랜만이거든요.
행운을 빌어. 너는 사랑을 하나요?
일반 치고도 되게 낮게 잡힌 건데 일단은 아침이라 그런가 봐요. 오케이. We are the law. 오케이, 무게부터. 근데 여기 바로 가면 안 되고 채팅까지 올라가야 돼요. 마을에만. 이번에 금고 좀 보고 갑시다. 안 되겠다. 고생했습니다. 캠포. 오케이. 아침은 너무 낮게 잡히는가 높게 잡히는가 둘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정말로 맞아요.
난 기억해 내 옷방에 죽인 벌레들 내 이어폰 두 쪽 아래 몇십 명의 래퍼들 방 4달 반 정도 밀린 요금과 막 피운 담배를 JK 형은 내게 전화를 달래.
진짜로. 진짜로 올라가고 마을에 간 소란이고요.
형 휴대폰이 정지하네. 와이파이 흠집 받아본 내 인별 계정은 왜그 몇십 명의 래퍼가 나팔해. 잘 기억하지. 나도 started from the little. 아직까지 조용한데 매장에 거는 피 까지 내렸음 모자에 가린 빛 이제
이거 시칼이랑 해서 푸마 하나 올리고 마늘 하나 더 얻어가서 마늘빵까지 하나 더 얻어갈게요.
사인 떨어지면 주기 마당 딸린 집을 전화해봐.
뭔가 셀라는 디도끼 같은 센 것보다는 이런 자잘한 게 좋은 것 같아요. 전에 1게임 2판, 랭게임 한 판 연속으로 늦게 잡혀서 1등 연속으로 찍었는데 오늘은 요거. <laughs> 그럴 수 있죠. 근데 그래도 저는 그러니까 뭐 개인차가 좀 있겠지만 저는 상위 tier가 조금 더 편한 것 같긴 해요. 이제 상위 tier가 잡히면은 점수가 좀 떨어질 때 좀 덜 부담스러워서 그게 참 좋은 것 같아요. 물론 생각하기 나름이긴 한데 저는 그렇더라고요. 저는 이왕 잡힐 거면은 상위 tier로 잡히는 게 많이 편하더라고요. 병원 성배 나이스.
I'm on the way, yeah, look at me go. I'm on
잠깐, 나 여기 성수 얻으러 온 거 아니라 CD만 얻으러 왔는데 이거 어제
바라만 보는 까지 금방 있어. I'm gonna
주보다 부가 더 큰 느낌인데 이거? 그냥 성수로 올릴게요. 그 청자도 괜찮긴 한데.
go. I'm on the way.
오케이.
아픈 거.
로살님
금방 있어. I'm gonna go.
날 때려라 로살. 까비. 공장소란이고요.
윌슨의 차.
표창 가졌고요. 표창 저거 아마 랜덤템으로 알고 있고, 아 만드는 거구나. 만들고 오셨나보다. 유인구. 호호, 수작을 해주시겠다. 호호, 좋습니다, 좋습니다. 좋아요. 수작을 해주시면 저는 감사의 따름입니다.
이름이 뉴비킹이시네요. 파.
아픈 건 싫어요.
와, 8stack. 와, 8stack. 벌써 8stack. 1금구. 소란과 소란이고요.
아픈 건
로사님.
건드리지 말아요.
이거 해방 꺼지기 전에 어차피 그 해방 써야 되는데 고통기억 끝나기 전에 그 전에 로사님 죽으실 것 같은데? 죽으실걸요 이거? 무조건. 고생했습니다. <laughs> 네, 이럴 줄 알았지. 네, 이럴 줄 알았지. 뭔가 죽으실 것 같았어요. 고생했습니다. 1kill 더. 근데 해방 이 맛이 참 좋은 것 같아요. 햄 먹는 맛. 오케이, 그렇지. 머리까지 좋아요. 현우님 30댐. 스택 다 까여갖고 데미지 들어온 것도 많이 아파요. 반겨 성수 맞춥시다. 이게 황금갑옷까지만 나왔으면은 저 정도 데미지가 들어오지도 않는데 황금갑옷이 아니라서 빨리 그거부터 저거 석양부터.
아픈 건 싫어요.
선무기시다. 물만하고요. 수연도 워낙 높아갖고 제가 지금 고생했습니다.
더블 킬.
나이스 붕어빵. 아, 붕대 뺄걸. 원석 얻어갑시다.
건드리.
추방사 소란이고요. 고생했습니다. 나중에 부속으로 시셀라 막 그런 거 해봐도 괜찮겠는데요. 총 같은 거나 총도 의외로 많이 쓰거든요. 총이랑 막 그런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총은 이제 조심해야 되는 게 체력 다는 거 량이랑 초반에 총캐분들 교전이 좀 위험한데 그것만 잘 커버하면은 괜찮거든요. 나이스. 아싸리. 소란과 소란 선무기시고요. 무기부터 올리시면 저는 좋아서 때리기 편해갖고. 삐댕글. 와, 독파에 70대. 겁나 아프다. 도망갑시다. 이건 안 되겠다. 너무 세시다. 역시. 이분은 다른 현우님 이시고요.
윌슨을 때리지 말아요.
사실 슬럼가가 좀 중요한 곳이었어서 어떻게든 먹으려 그랬던 건데 하는 수 없죠. 슬럼가
윌슨을 때리지 말아요.
이금구 고릴라 곰 찾으러 갑시다. 곰이 댐지가 좀 들어오긴 할 텐데 이거 어차피 고통기억 쌓는 걸로는 이렇게 무리는 없거든요. 아, 없어. 세상에 고통기 날라가겠다. 안돼. <laughs> 안돼. 와, 뭐야 이거. 이분 등딱지 부자인데요? 엄청난데? 물가만 계속 돌아다니셨구나. 잡아갈게요. 고주가
건드
몹 때문에 그러시는 것 같진 않고 따로 사람 잡으려고 하신 것 같은데.
밀착
피스. 고생했습니다.
킬.
아, 한방침 뺄걸.
검차
B 플러스. 오늘 뭔가 참치 되게 많이 뜨는 것 같아요. 참치 몹한테 왜 이렇게 많이 뜨는 것 같지? 로지님. 로지 얼마 안 많이 들어오네. 네, 전멸님 어서오세요. 루라 좋은 아침입니다. 어서오세요. 혼사 안 받습니다. 따뜻해. 어서오세요.
밀착
잠깐만요. 너무 너무 많다. Too many 킬템.
건드
잠깐, 있었네? 아까 왜 발견을 못했지? 잡아가고요.
밀착
잡아가고. 용봉탕 나이스. 오케이. 이러면 대보탕 한두 개 만들 법하지 않나? 올라가고. 오케이. 하나만, 오, 큰일 날 뻔했다. 하나만 더 빼갑시다. 진짜, 진짜 후회할 짓 할 뻔했다. 잠만법이 숨은 곰을 강제로 끌어냈다고요? 알겠습니다. 그게 사실인지는 모르겠지만 알겠습니다. 오케이. 동의보감 하나만 더. 이거 근데 좀 안 나오는 거 보니까 많이 가져가셨나봐요. 느낌 종이 있었고요. 병원에 종이 안 뜰 텐데?
건드리지 마라.
믿지 않은 자 불서당하리라고요? 너무 슬픈데요, 그 말씀이. 아, 바로 빼셨네? 세상에. 템이 영 좋지 않네요, 정말로. 가족 11렙 찍었고요. 하도 템이 맞는 게 많아갖고.
파색깔 파오.
세 번째 금지구역이야.
상금구. 아, 아이고, 다쳤네. 오케이, 머리 올라갔고 간장 좀 빼갑시다. 쿤달라, 와, 렌템은 되게 잘 나오셨네요. 대박. 유라자에 쿤달라 만드실 정도면은 엄청난 스펙이신데. 와, 엄청나시다. 저거 저는 저렇게 못 얻겠던데. 간장 얻어가고 라이터 좀 얻어갑시다. 그러니까요. 숙련도만 참 높으시면은 괜찮으실 텐데 정말로. 멍멍이
죽겠다. 또 어김없이 너의 흔적이
단단하신 거 봐요. 야, 수작 좀 해주라.
건드리지
수작 좀 해줘. Thank you.
윌스차
Thank you. 더 더 더 더 더 더 더 더 해주세요. 더 더 더.
건드리지 말아요.
안 돼! 안 돼. 팔까지 완성하셨네요. 정말. 저템의 저들 어프. <laughs> 그니까요. 병원 너무 슬퍼 보입니다.
윌슨 때리지 말아요.
고민나요? 나만을 괴롭힌다. 알코올 찾고 싶은데. 호텔. 연못이랑 호텔. 에이플이고요.
건드리지 말아요.
사금구고요. 하나 병원. 까비. 고생했습니다. 나이스. 이러면 셔츠, 머리, 팔. 팔도 괜찮은데 셔츠도. 아, 셔츠 빼지 말걸. 셔츠는 뺄 필요 없구나 생각해보니까 이미 있어서. 방어력이 하도 낮아갖고 <laughs> 없는 것처럼 느껴지네. 저거는 올라가고. 나나나 팔 뺄걸. 곡괭이도 갖고 계시네요. 네.
고릴라 없으면 그냥 해방기억, 아, 못 쓰겠다. 다시 프리, 오케이, 들어갔어. 배터리 얻어서 바로 완성하고, 그 다음에 뭐야, 배터리 완성하고 재생 빼고 발 완성하고, 그 다음에 무기 좀만 더 충전할게요. 원래 풍마 더 올리려고 그랬는데 윌리엄님 풍마를 많이 가신 것 같아서 한 두세, 2, 3셋 만드신 것 같거든요.
건드리지 윌슨 때리지 말아요.
소방서 CD 얻으러 갑시다. 불빛이 다시 타오르나봐. 가슴 서린 외로움일까, 이기적인 외로움인가. 뚜물뚜물. 아, 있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생나다. 위클라인 잡으면 깔끔하거든요. 무기 뭐 던지기 무기 걱정할 필요도 없이 올리면 되는데. 15렙 밟아가고. 와우, 댐지. 이번 판 진짜 정말로 던지기 부족해갖고 질 수도 있겠는데요. 뜸을 만들어갖고 플러버 만들어야겠다. 하는 수 없다. 디도키를 하나 만들든가. 나이스. 위클 잡혔고요. 아이고야. 전판처럼 랜덤 성패가 떠주면 좋은데 그것도 확률이라서.
다섯 번째 금지구역이야.
유금구 유인구. 아, 아파라.
건드리지 말아요.
땅콩버터 냠냠. 부러워요. 맛있게 드시길 바라겠습니다. 땅콩버터. 저도 이따가 뭐 좀 먹으면서 해야 될까봐요. 따로 먹질 않아갖고. 어? 뭐야, 시드형이 여기서 왜 나와? 어? 갑자기? 아니, 여기서 왜 나와, 형이? <laughs> 형이 왜 여기서 나와? 올라가고. 와, 위장용 스펙 가셨네요? 와, 가실 거 진짜 없으셨나 보다. 아니면 뭐 빠르게 뽑히는 게 저거였는지는 모르겠는데. 평고소란이고요.
독파. 독파에 저드리면 이기겠다. 이거 뭐 차크람으로 바꿔서 뒤로 낮아지더라도 할만해요. 얼씨구 좋다구나. 고릴라 있나요? 에이 까비. 있다. 오케이. 좋아요. 잡아가고 이거 뜸을 올려갖고. 아, 근데 저거 좀 아쉽긴 하다. 아! 나 죽는 거 안 눌렀. 선생님 제발 한 번만 기회를 주십시오. 유인구에 타 죽을 것 같습니다. 제발. 제가 잘못했습니다. 제가 오케이. 감사합니다. 제가 죽을 죄를 졌습니다. 항구소란이고요. 아, 뜸을 갖고 올걸. 이상하게 뭐 할라 그러면 안 나오고 뭐 할라 그러면 나오고 뭐 <laughs> 아주 그냥 미치고 팔짱 뛰겠는데요. 아주 그냥 609 현우님.
건드리지 말아요.
항구에 계시나? 계시네요.
여기까지 왔네 우리도. 근데 어쩜 넌 하나 변함없이
왜 말 놀래는데. 25개면 부족할 텐데. 25개면 부족할 거거든요. 표창까지 써야겠다. 표창 버릴라 그랬는데 안 되겠다. 여기 CD 있긴 한데 제가 두 개 다 썼거든요. 제가 알기로. 개수가 안 될 텐데. 하나 찾는 게 말이 안 돼서. 딜량은 밀리는 게 어쩔 수가 없어요. 아까는 풍마였고 지금은 차크람이라서 이게 정상적인 거라서. 올라가고 SS. 아, 이것도 던지기 판정해갖고 숙여 올라갔구나. <laughs> 되게 웃기네. <laughs> 이것도 던지기 템이어갖고 던지기석 올라갔구나. 왜 SS 찍나 했더니 깜짝이야. 잡아가고. 아, 참치가 있을까요? 있으면 대박인데. 다 빼가셨을 것 같긴 한데.
기억 안 나는 옛 노래 흥얼거려 멜로디 시원한 밤 공기 자리 옮길 겸 걷자 신난다면 폴짝 뛰어가는 뒷모습 참 순수해 너란 여자.
하. 그러다 벌레 한 마리의 덮어하더니 가로등 불빛 아래 속해지는 그림자. 나와라 참치! 네 녀석의 씨를 말려버리겠다! 라고 얘기했지만 나오지 않았네요. 까비.
윌
네, 2시간 정도 했어요.
건드리
출금고.
윌슨을 때리지 말아요.
야, 여기 일장 나와. 여기 일장 나오라 그래.
아픈 건 싫어요.
너 고조가 같지? 다 알아. 내가 알고 있어. 그렇지! 너는 갈 곳이 그것밖에 없지. 왜냐면 이유가 있기 때문이지. 아까 우엉 있지 않았나요? 우엉 빼서 채트 만들어야겠다. 개수가 근데 19개면은 하긴 표창도 있으니까요. 카레까지. 물 무조건인데? 물. 물. 제발. Nice. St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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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ack. 때리세요. 오케이. 아니, 멍멍아 미스를 내면 어떡해. 이 바보야. 바보야. 미스를 내면 어떡해. 멍멍아, 어떻게 된 거야. 유인구.
윌 건드리지 말아요.
근데 스텔라는 진짜 스택에 진짜 죽고 못 사는 것 같아요. 스택이 진짜 너무 중요해갖고. 스택 많으시다. 와, 냄비도 나오고. 냄비가 남아있다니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이거 유인구 조심하면서.
아픈 건 싫어요.
유인구 계속 쓰실 거예요 아마 갈 때마다. 당연한 거지만.
건차.
유인구? 유인구 날라오나요?
윌슨을 때리지 말아요.
아, 날라오진 않고요. 물 안 나오나요? 일 끝나서 친구들과 한잔.
건드리
와, 아프다. 이거 스테타가 꾸지겠는데?
아프자.
네, 그러시는 것 같아요.
윌슨
공구상.
아프자.
죽어라! 죽어라, 이놈아! 죽어! 죽어라! 고생하셨습니다. 왜 이렇게 힘겹게 이겼다, 진짜. 고생했습니다.
이렇게 엉망으로 만들어 놓고 만족하나요?
나이스. 아, 근데 스텔라 때나 킬은 참 많이 나요. 해방이 있어갖고 그런지. 와, 그니까요. 감사합니다. 고생했어요.